집마다 지은이가 있어요. 그리고
되는 거 지금.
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. 히브리서 삼 장 사 절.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. 창세기 일 장 일 절. 하나님이 자기 형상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니라. 이 절 창조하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. 하나님이 그들에게 보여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. 땅을 정복하라. 바다의 물고기, 하늘의 새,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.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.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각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. 창세기 이 장 십 절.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이하심이라. 주께서 하신 일 기이함을 내가 어찌 알까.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. 육신이 있는 자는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느니라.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. 기록된 바에는 인간이 하나도 없으므로 로마서 삼 장 십 절. 모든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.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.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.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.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셋 나눠 놓고 너희 죄악한 얼굴을 가려, 가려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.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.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그 해결은 사망의 길이니라. 잠언 십사 장 십이 절. 한 번 죽는 것은 사망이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엔 심판이 있으리니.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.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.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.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칠을 함을 받으리라. 마가복음 구 장 사십구 절. 보라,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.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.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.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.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. 로마서 오 장 팔 절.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음 받으셨다고 성경대로 사람을 다시 살아나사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, 사 절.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. 육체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혼은 살리심을 받으셨으니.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. 우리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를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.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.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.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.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. 요한복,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.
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. 에베소서 이 장 팔 절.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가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. 로마서 십 장 구 절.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. 로마서 십 장 십 절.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믿는 너희에게 이것이 있음은 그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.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. 로마서 아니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. 야, 이제 너 차례야.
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시는 하나님이시라. 히브리서 삼 장 사 절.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. 창세기 일 장 일 절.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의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김우의 생일 축하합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한 번, 한 번, 한 번.
다시 한 번. 다시 한 번. 후. 후.
한 번. 가자, 가자, 한 번, 마지막.
한 번 더.
해봐, 해봐. 후.
와, 잘했어.